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네, 오늘은 고철 전용 특수 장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 장비의 주요 특성은 우리 고철을 대량으로서 유통하는 우리 대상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시중에서 대상으로 고철을 상차를 할 때, 대상 업체에서 고철을 상차를 할 때 신속하게 고철을 상차하고 이동시키기 위해서 특화된 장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루에 통상적으로 우리 앞사발이 25톤, 뭐 24톤, 25톤 차량에 통상적으로 한 16차에서 하루에 20차 내외, 뭐 18차, 19차 정도를 상차를 해야, 상차를 하고 제강사에 들어가야 가장 적합한 그런 상차 기준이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려 그러면 일반 차들, 특히 이제 우리 좋은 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철들은 쇠똥가네 이런 것들은 톤수를 맞추기 쉬운데, 철거 현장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잡철이죠. 여러 가지 부피가 많은 철을 상차를 할 때는 사실 차 한 차에 그 25톤을 꽉 차기가 쉽지가 않다고 그럽니다. 공극도 많고 체계적으로 그 상차를 하지 않으면은 상당히 그 25톤을 채우기가 쉽지 않다 그럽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반 우리 공판이나 탱 가지고는 그 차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적재함 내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거든요. 그 차곡차곡 재기가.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런 장비에는 내리다 보고 상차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특화된 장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 운전자 시야 높이가 4m 80이거든요. 요 탑 끝까지가 5m 20입니다. 바닥에서 요 지붕 높이까지가 5m 20, 우리 시야 높이는 4m 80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고철을 싣고 다니는 그 차를 적재함을 내려다보고 이렇게 상차가 가능하다. 예, 그렇게, 그 상차가 가능하다 보니까 공극 없이, 예, 안전하게 이렇게 상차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부피가 많은 고철 같은 경우에도 철거 현장에 가보면은 뭐 판넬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잡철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예, 무게를 맞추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가리고 뭐 하다 보면 하루에 18차 이렇게 막 싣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어떤 작업 조건에서도 쉽게 상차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또 싣는 거고, 일반 우리 5톤 차에, 일반 차량에 그 트럭에 싣고 다니는 그 우리 집게차 있지 않습니까? 집게차보다 이 장비가 훨씬 더 빠릅니다. 상차 속도가. 그리고 그거는 자리 잡는데 상당히 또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철이 제자리 모아놨는 게 아니고 이게 저기 분산되어 있는데, 그러면 차를 이동할 때 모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또 우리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요 블레이드가 달려 있지 않습니까? 블레이드 달려 있어서 웬만한 거는 블레이드로 또 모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동해서 쉽게 이동을 해서 또 모을 수도 있는데, 그 집게차는 발 내리고 올리고 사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데 시간 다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 작은 소상 우리 고물상을 하시는 고철을 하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좀 적합하지 않겠지만은, 큰 물량을 거래하는 우리 대상을 가지고 대상을 운영하시는 우리 그 사장님들께서는 이 장비가 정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둘러보면서 어떤 게 특화되어 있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요 엘리베이터 캐빈식입니다. 최대 높이, 지붕까지 높이가 5m 10, 시야 높이가 4m 80이기 때문에 내려다보고 상차를 할 수 있다. 그리고 흔들림이, 앞전에서 영상을 저희들 보여드렸지만 흔들림이 없습니다. 흔들림이 없다는 과대광고고 흔들림이 극히 적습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가더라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요 금방 설명드렸던 대로 블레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왜 블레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을까? 물론 안전하게 지탱되는 그 역할도, 지지 역할도 합니다만은 무엇보다도 현장에서 고철을, 작은 고철들을 밀고 갈 때, 안 그러면 일일이 요 집게로 치우고 이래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그리고 장비가 주행할 수 있는 그 주행 방향에서, 그래서 전방 주행을 하려는데 조그마한 잡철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집안이 바닥이 좋지 못하면 흔들리는, 작업할 때 뒤뚱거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블레이드로 해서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가서 상당히 근접해서 또 상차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장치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가변 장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변 장치. 가변 장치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붐대 길이는 5m 60에 08 기준에서 이렇게 딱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붐대 길이가. 그러나 우리 작업 현장에 고철을 상차하는 데 있어서 작업 현장을 가보면 상당히 좀 협소하거든요. 그 협소한데 장비를 이동시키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또 주행을 해서 하는 것도 상당히 또 힘이 들고, 그럴 때 붐대 길이가 자유자재로 이렇게 조정이 된다는 겁니다. 길게도 되고, 지금은 최대로 길게 된 상태인데 길게도 되고 짧게도 되고, 그래서 원 장비의 이동이 없이 상차를 수행하는데 상당히 용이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게 곧 상차하는데 상차 시간이거든요. 시간과 맞물리는 겁니다. 하루에 18대를 상차를 하느냐 안 하느냐, 어떤 작업 조건에서. 그러니까 그 잡철, 철거 현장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여러 가지 잡철들, 부피가 많고 무게는 작긴 하는 이런 잡철들 체계적으로 상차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동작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불필요한 동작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장비의 본체 이동 없이 붐대 길이를 조정을 해서 상차가 가능하도록, 예, 고래대에 특화된 장비에 가변 시스템이 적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arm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또 말씀을 들어보니까 현장에서 arm의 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arm 실린더는 대용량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대용량으로 적용이 돼서 탱급으로 적용이 됐죠. 08이, 장비는 08이지만은 arm 실린더는 탱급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가변 실린더 대용량, 붐 실린더는 빔 포인트를 수정을 해서 힘을 더 쓸 수 있도록, 기존 장비보다 약 2톤의 힘을 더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다 설계된 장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08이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탱 이상의 힘을 쓸 수가 있고 용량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특화된 장비가 바로 이 장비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arm도 내나 우리 표준arm 그대로 이제 적용이 됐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집게입니다. 집게. 집게를 외관을 딱 보시면은 상당히 날렵하게 생겼죠. 그리고 우리가 6발입니다. 발이 6개, 6발이 적용이 됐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고철 집게 같은 경우는 4발도 있고 5발도 있고 6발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6발을 고집하는 이유는 안전성, 안전하게 우리가 찝을 수 있도록, 그리고 부피가 많이 찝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사실 6발을 적용을 하거든요. 일반 우리 4발이나 5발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하다 보면은 뭐 긴 철제함, 긴 빔이나 이런 거 찝을 때 놓칠 수 있는 소지도 있고, 그리고 두 개로 보통 4발 같은 경우에는 그 빔을 잡는 게 두 개로, 발 두 개로 보통 찝힙니다. 5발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잘못 딱 집으면은 딱 집는 순간 획획 돌아가 버리거든요, 이게. 그러면 뭐 모르고 아무 있다가 분명히 빔은 저쯤에 있는데 딱 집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팍 돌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상당히 안전해도 주변에 사람이 있거나 또 물체가 있다 그러면은 상당히 위험의 요소가 있고 있지만은, 근데 이 6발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최소한 4개 이상이 발을 잡기 때문에 뭐 딱 집는 순간 돌아버리거나 또는 튀거나 이런 경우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동글동글한 이런 뭐 잡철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4발이나 5발은 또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잘 안 집히지만 우리 6발 같은 경우는 상당히 또 안전하게 집힌다. 이 하바가 총 폭이 2m 10입니다. 상당히 늘어죠. 그런 여러 6발이 큰 장점이 있고, 물론 이제 실린더 개수가 많다 보니까 4개의 실린더를 채우는 속도나 6개의 실린더를 채우는 속도나 다르지만은 발이 많다 보니 속도는 약간 떠질 수 있습니다. 4발이나 5발보다는. 그러나 6발에서는 힘이라든지 이런 거는 월등히 좋다는 점을, 안전하게 집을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그리고 지금 이때 요 발 모양이 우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날렵하죠. 쫓빗합니다. 그리고 전부 다 하독스, 아토스, 망간 용접으로 다 이렇게 되어 가지고 보관이 됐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하독수입니다. 제일 끝부분에 소모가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끝부분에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작업이 돼서 그랬지만 전부 다 망간 용접입니다. 요런 부분들이 전부 다 망간으로 용접이 돼서 안 닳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좁빗한 거를 왜 선호하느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우리 발이 그 4발이나 5발 같은 경우는 뭉퉁하거든요. 요 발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넓다 보면은 우리가 일반 고철 집을 때는 모르겠지만은 이 용도의 특성이 뭐냐면 철거 현장이나 대용량으로 발생되는 그런 잡철들을 주로 상차한다 용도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딱 그렇게 해버리면은 뭉퉁하게 해버리면은 일단 찝지를 못합니다. 그 잡철을 파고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장비들 거의 1톤 들기가 어렵다는 거죠. 한번 찝을 때. 그러나 우리 요 두인에서 제작한 요 특수한 집게는 보면 상당히 날렵하고 좁히다다 보니까 좁히다게 생기지 않습니까? 화살 촉처럼 깊이 들어갑니다. 깊이. 그래서 4발, 5발에서 1톤을 든다 그러면 요거는 2톤을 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찝을 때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작업 능률이 뛰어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런 우리 이게 사실 고철장에서 집게 수명이 뭐 길어야 6개월이라 그러더라고요. 상당히 소모가 심한데 이거는 저희들이 할 때 그런 부분을 충분히 감안을 해서 제작이 됐거든요. 특수강으로 좀 더 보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벌어지지 말라고, 실린더를 잡아주는 게 벌어지지 말라고 너트를 다 적용을 하고, 이런 부위도 다시 다 이중으로 이렇게 다 보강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 날개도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날개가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에 망가지면서 핀이 돌아가지고 뭐 엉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부분도 접촉 면적이 상당히 넓게, 요 보시면은 상당히 넓게 해서 파손이 되지 않도록, 최소한 작업 현장에서 뭐 배 이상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두인에서 만들면 좀 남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1년 정도는 버틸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됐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많은 돈을 들여서 자재비가 이거 뭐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6발로 해서 제작이 됐고, 6발의 안전성은 일단 지금 우리 집게가 6발이면서 좁히다는 거는 많이 찝을 수 있고 신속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찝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 캐빈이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작업 높이에 따라서 임의로 우리 운전자가 조작이 될 수 있도록 높이를 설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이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운전석에서 보시면은 이게 상당히 뭐 겁납니다. 이 5m 높이가 결코 작은 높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막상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좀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좀 겁이 납니다, 이게. 그런데 시야가 위에서 딱 보면 확실히 확보가 되다 보니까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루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안전함을 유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작업을 또 많이 하라고 지금 보시면 보조 웨이트를 또 추가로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자, 보조 웨이트를 이렇게 추가로 장착을 해서, 자, 안전하게, 아무래도 앞으로 우리가 가변시키고 하면은 앞에 하중이 많이 실리면은 차가 뒤뚱거리면 또 너무 피곤하거든요. 작업은 되지만은, 자, 그런 부분을 최대한 최소한 보완하기 위해서, 예, 보조 웨이트가 또 이렇게 적용이 됐고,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요 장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고 장비지만은 엄선해서 선정을 했고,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누가 봐도 이거 제가 이렇게 중고 장비라고 말씀을 안 드리면 중고 장비인지를 모릅니다. 이게는 그만큼 저희들이 완벽하게 수리했고 기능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보장을 한다. 예, 그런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안심하고 쓰시면 또 됩니다. 전체 부분 엔진, 펌프, 유압 시스템, 작업장치, 주행장치 모든 걸 저희들이 다 점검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두인을 믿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뭐 트랙 이런 것도 다 신품입니다. 브레이크 신품이고 작업장치는 100% 다 신품이고, 단지 기존에 사용했던 엔진 펌프나 이런 주요 기능품들은 저희들의 성능 검사를 다 통해서, 예, 완벽하게 수준은 신차에 가깝게 그렇게 또 제작이 수리가 됐다. 수리는 뭐 할 거 원래부터 정상이었으니까 조정을 하고 세팅을 했다. 그렇게, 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요렇게까지 하고 전체 작업 동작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뭐 서툴지만 전체적으로 좀 시운전 해보면은 지금 요 포지션 같은 경우는 가변 붐을 완전히 다 줄였을 때입니다. 요거는 장비 바로 앞에 있을 때 이제 그렇게 실는 포지션이라 보면 되고, 요럴 때는 앞에 실을 때는 탑을 내리는 게 유리하고, 또 멀리 싣거나 적재함을 상차를 할 때는 탑을 올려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상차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집게 속도는 저희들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저희들이 세팅을 한다고 서행이라든지 찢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조정이 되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기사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우리 기사님들이 다 취향이 다르다 보니까 처음부터 저희들이 빨리 해놓지는 않습니다.
적응하면서 차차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저희들이 조정을 해드리거든요. 자, 그런 점을 확인하시고, 자, 요렇게 해서 지금 그러면은 저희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성능이라든지 작업 효율 면에서는 저희들이 보장을 일단 해드리고, 판매가는 이미 저희들이 올려놨습니다만 집게를 빼고, 집게가 돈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갑니다. 집게 빼고 저희들이 댓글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고철 전문 상차 장비, 특수 장비 HX220에 적용이 된 그런 특수 장비입니다. 각 성능에 대해서 하루에 18대 이상 상차가 가능한 그런 장비를 저희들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궁금하신 사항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두인이었습니다.